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아, 그 노동자의 노동자의 날 <laughs> 아, 휴일 휴장 이후에 아, 또 이렇게 새롭게 뵙기 때문에 그런지 어, 오늘이 꼭 월요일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아, 우리 그 구독자님들 어, 오늘 잘 마무리해서 어, 다음 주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그런 전략적 부분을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징검다리 휴일 전에 음, 수요일날, 수요일날 좀 아쉬워요. 그죠? 코스피가 마이너스 팔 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닥이 마이너스 구 포인트. 양시장이 좀 마이너스로 끝났는데요. 충분히 올라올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눌리는 그런 모습이 약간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왜 이렇게 눌렸냐? 진짜 외국인들 매도하는 건 아시죠? 여기 보면은 어, 외국인들 매도 어, 추이, 매도 추이를 계속적으로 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하단에다 제가 써놨는데요. 어, 이 외국인 매도도 중요한 그런 상황이지만 우리나라 시장 연휴 앞두고 관망세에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특히 이 관망세에 있다 보니까 음, 누가 이렇게 많이 팔았냐면 기관이 많이 팔았습니다. 이 기관 중에 또 어느, 어느 이 기관이냐 이거죠. 어, 금융투자 쪽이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기관이 이천삼백억 이상 팔았고요. 외국인도 이천억 넘게 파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국장, 즉 코스피 시장이 마이너스 났고 코스닥 시장 역시 외국인들이 구백억 넘게, 기관들이 어, 천이백팔십삼억, 제가 조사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판 부분은 뭐, 어, 그 전서부터 팔았다라고 치고 어, 기관들의 매도에 의해서 주가가 밀렸어요. 밀린 부분을 다시 한번 언급드리는데요. 징검다리 아니지. 연휴에 해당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불안감이 있다라는 거죠. 연휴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연휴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그런 이 불안감이라는 거죠. 어, 즉 어, 미국 관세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정치적 리스크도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어제 그 야간에 제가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어, 부총, 그러니까 경제부총리께서 사임을 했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국무총리 저 그 나가시고 경제부총리가 또 사임하시고 그러면 이제 교육부총리께서 이제 대행체제를 이어가는데요. 이렇게 불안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 안정되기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이렇게 어, 반듯하게 어, 확고하게 잘 서 있는 그런 정부가 만들어지기를 기대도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에 연휴 앞두고 이 경계성 매물이 계속적으로 나오는 부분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 오월 오일 날이 어린이날이고요. 오월 육일까지 예, 또 연휴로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도 결과적으로는 어, 부담스럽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다행히 미국 시장이 올라온 것은 있어요. 그렇죠? 어, 어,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이 올라온 부분은 있는데 이 올라온 부분이 연휴에 대한 리스크를 얼마만큼 해소를 해줄지 이 부분은 또 계속적으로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어, 그 현재의 상황에서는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이 오늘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올라오긴 하겠지만 <laughs> 오르는 힘이 약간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어, 불안감을 가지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님들, 현재의 시장 상황이 녹록치 않은 거는 제가 얘기를 안 해도 다 아실, 아실 거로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는 어, 뭔가 어, 확고한 부분을 보고 넘어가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려면은 현금을 좀 마련해야 되잖아요. 그죠? 현금성 자금, 현금화 될 수 있는 이 여건을 만들어 놔야 되는 게 맞겠죠. 그렇죠? 그리고 주가가 안 올라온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이천오백 포인트 훌쩍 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뭐 이렇게 해서 며칠 올라오면 이천육백 포인트 넘어가요. 우리가 이천육백 포인트 넘어가면 안정적 부분이 있어갖고 그 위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현재의 상황에서는 조금 자중하는 게 나아요. 지금 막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은 어, 이 이후에 어떤 식으로 움직일까라는 것을 미리 좀 더 준비를 해두는 게 유리하지 않겠냐라는 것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연휴라는 기간도 있으니까 열공할 시간이 충분히 있잖아요. 열공한 이후에 매수하는 거, 매매하는 거 괜찮지 않겠어요? 굳이 오늘 막 어, 어, <laughs> 뭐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다르죠. <laughs> 물론 이제 짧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다른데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전자의 영업, 영업이익이 육조 칠천억 원, 매출액이 칠십구조 칠천억, 이거는 확정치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일 분기 영업이익, 그다음에 매출 이렇게 사상 최대, 이렇게 사상 최대로 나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리한 거겠죠. 어, 자료를 잠깐 보면은 여기 보면은 다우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지수, 제가 잠깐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예. 여기 보면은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까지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나스닥 지수 올라온 이 부분 일 점 오이 퍼센트 올라왔는데요. 이 올라온 부분이 뭐냐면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와서 올라온 거거든요. 어, 관세에 대한 리스크에 의해서 부담스러웠던 것은 있어. 근데 기업에 대한 실적이 딱 나오니까 올라온 거야. 자, 이제 그 실적적 측면 제가 아침에 잠깐 본 거 알려드릴게요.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잘 나왔어요. 그랬더니 팔 퍼센트 이상 올라왔어요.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제치고 다시 시가총액 일 위, 일 위, 일 위를 탈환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네요. 오케이. 그러면 실적이네. 오케이. 메타 사 퍼센트 올라왔어요. 역시 메타의 실적이 좋다라고 얘기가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업종들이 관세에 대한 부분에 피해가 좀 적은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관세에 대한 부분에 이 리스크에 이렇게 벗어나는 거. 자, 제가 무, 무슨 말씀을 드렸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휴일의 연휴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고 관세에 대한 부분의 리스크가 분명히 있잖아요. 그 관세에 대한 리스크를 벗어날 수 있는 기업들을 봐야 돼요. 근데 올라오지 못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앞전에 잠깐 얘기했듯이 실적 잘 나왔고요. 삼성전자가 막 올라오나요? 그런 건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시간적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조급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가 나쁘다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시간적 여유를 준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뉘앙스를 주는, 어, 투자자들한테 뉘앙스를 주는 겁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 빨리 본전을 복구해야 돼. 그리고 빨리 수익을 내야 돼. 아, 남들은 저렇게 수익 내는데 나는 뭐 하는 거지? 어, 나만 빠진 거 아니야? 이런 조급함이 생기는 거죠. 이 조급함을 뒤로 미룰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시간. 그러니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유 있게 투자하시는 게 맞지 않겠나. 여유학수. <laughs> 여유학수라고 불러주시면 좀, 좀, <laughs> 네, 고맙겠습니다. 네, 심 대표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신 것 같아요. 인사 한번 나누시죠. 지금 어, 좋아요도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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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어, 시장에 대한 여건들이 움직인 그런 상황인데요. 어, 그 미국 시장이 올라온 부분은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업종 차트, 요 차트 한번 잠깐만 보여주시면은 제가 아, 준비된 부분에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올라와 있는 부분을 우리는 분명히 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요쪽이 이천육백 포인트예요. 이천육백 포인트 위로 올라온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거든요. 즉 이쪽, 어, 여기에서 움직이는 이 상황은 뭐를 의미하냐면 어, 시장이 활성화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스크적 부분이 해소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야 이 위로 올라오는 거죠. 아니면은 이 밑에 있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다시 한번 좀 더 크게 제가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네, 확대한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요게 이천육백 포인트, 이 라인이 이천육백 포인트니까 위로 올라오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들을 넘겨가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대요. 그리고 어 요게 이천, 어, 이천육백, 그 다음에 요 라인이 이천오백, 요 라인이 이천사백이거든요. 그러면 가격적 여건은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요 공간으로 위아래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에 주가가 여기서 뛰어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오늘 미국 시장이 좋아서 콱 하고 올라오면 좋겠지만은요. 콱 하고 올라온 이후에 연휴에 대한 리스크, 어, 어, 휴일 끝난 다음에 봐야지 하고 차익 매도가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것이 수요일 날 나왔었던 차익 매도예요. 그 안에 금융투자가 팔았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금융투자가 파는 이유가 있겠죠. 자, 이제 저희가 시장에 대한 시황적 부분을 설명한 이 골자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금융투자는 팔았을까? 아, 그래. 연휴 리스크, 네? 그 쉬고 있는 그런 상황에 어, 뭐 관세 영향력이 팍 하고 여, 어, 어, 들어와서 주가가 내릴 수 있는 여건으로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 때문에 팔았겠죠. 그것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약간 달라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거예요. 포트폴리오의 재구성이야. 음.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기 위한 현금 마련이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한다는 건 뭐죠? 향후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 비중을 높여간 거죠. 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오늘 또 다 살 수 있어요. 오늘 뭐 급하게 매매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도 투자자잖아요. 그렇죠? 암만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조급하다라고 치더라도 막 매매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입장에서 쳐다봐야 되거든요. 연휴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 건가? 지금 정치적 부분도 굉장히 불확실성으로 어, 있는, 불확실성의 하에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어, 해결되는 부분을 봐야 되죠. 그러면 결국은 다음 매매를 위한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거고, 오늘 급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다음 주에 어떻게 움직일 건가라는 것을 생각하는, 깊게 생각하는 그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여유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를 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이거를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 그러면 이 여유 있는 부분에서 어떤 쪽을 봐야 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미국 시장 움직인 걸 한번 봐보세요. 올라와서 좋습니까? 네, 좋습니다. 근데 뭐가 올라왔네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올라왔대. 어. 그 다음에 메타도 올라왔대. 왜 올라왔나 보니까 실적이 잘 나와서 그렇대. 그럼 실적이 잘 나온 부분에서 어떤 부분이 있는데? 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이 분야가 관세의 여파에 조금 더 어, 유리한 그런 상황이었고 영향을 덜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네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어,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관세 영향을 여파를 받는 회사는 어떨까? 자, 어, 아마존은 실적 잘 나왔어요. 아마존, 아마존 실적 잘 나왔는데 사 퍼센트 빠졌어요. 왜 빠졌을까요? 실적 잘 나왔는데 왜 빠져? 네, 실적은 잘 나왔는데 예상치에 대한 부분은 잘 나왔는데 기대치가 떨어진 거야. 아, 아마존은 지금 안 좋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치가 있는 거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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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에 대한 영향력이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도 결국은 불안한 부분과 불안하지 않은 부분으로 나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불안한 부분과 불안하지 않은 부분에서 올라오는 것과 내리는 것이 있을 테니까 그걸 통제를 해야 되는 그런 여건일 거고, 그 통제에 대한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 통제에 대한 부분에서 일정 부분 현금을 빼놓을 수 있고 어, 연휴 이후에 매매할 수 있는 이 여건을 찾아가는 것. 오늘 삼성전자의 실적을 또 실적이 아니 그러니까 실적 그러니까 본 실적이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삼성전자가 얼마만큼 상승하는지 이런 쪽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만들어가자라는 그런 차원의 조금은 길게 시장적 부분의 이 그 내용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그 삼성전자의 실적이 잘 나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우리 이 그 어 한국은행 총재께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께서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양적 완화 도입 고민할 시점이다. 아, 양적 완화. 그러면 금리도 인하해야 되고 돈도 풀어야 되고 기업에 대한 활성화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는 거죠. 잠재 성장률 추이가 하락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이제는 추세적 부분으로서 추세 하락 위험이 있다. 그럼 계속 빠지는 거잖아요. 추세가 형성됐다. 일시적으로 빠지는 거는 괜찮아. 그렇죠. 다시 만드는 게 좀 되는 거니까. 근데 추세 하락하겠다라는 그런 위험이 있으면 이건 빨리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서 어, 양적 완화, 그러면 돈을 풀고 추가 경정 예산을 하고, 그렇죠. 추경 편성을 더 하고, 어, 그리고 금리도 인하하고. 자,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정말 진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사실 요거 이 그 삼성전자의 이것과 요것을 두 개만 쳐다봐도 오늘 삼십 분이 삼십 분이 아니라 두 시간도 얘기할 수 있어요. 진짜로. 어. 어. 그러니까 어, 급하게 움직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요게 한번 볼게요. 어, 비오제이, 어, 일본, 일본 중앙은행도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어요. 다행스러운 거예요. 왜 다행, <laughs> 동결이 왜 다행이에요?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일본은요, 금리를 올리는 추세였었단 말이야. 금리를 올리는 그런 여건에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해외에 나갔었던 것이 일본 내로 다시 회귀하는 그런 현상이 만들어지면 글로벌 시장에 나가 있는 자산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내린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일본 자금이 들어와 있는데 그게 빠져나간다라고 생각하면 주가가 더 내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금리를 동결했기 때문에 다행이다라는 거죠. 다행인 거예요. 얘네들이 왜 내리, 왜 동결했냐면 성장률, 물가 이런 쪽이 하락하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이에요. 어. 물가는 뭐 내리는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에 성장률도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물가는 내려서 좋은데 성장률이 이게 떨어지는 상황이니까 얘네들도 결국은 경기 부양을 해야 되는데 금리를 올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동결한 거예요. 우리나라하고 입장이 달라요. 자, 우리나라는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 금리를 인하하고 어, 실제 에, 그 부양책을 써야 되는 그런 여건이겠죠. 그래서 전체적 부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일단 양적 완화에 들어오는 부분에서 어느 섹터, 어떤 쪽으로 움직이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영향을 주는 것은 이런 부분들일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 완성차, 완성차에 대한 자동차 부품들, 어, 그리고 수입품에 과-, 관련되어 있어서 관세 이 년 완화에 대한 행정명령을 예정을 했고요. 어, 지금 뭐, 어, 그, 뭐 리스크로 다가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내의 기업들, 그러니까 자동차, 완성차 기업들의 리스크로 다가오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완화에 대한 여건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협상에 대한 부분을 타이트하게 조인 거고, 이 타이트한 조인 부분에서 하나씩 하나씩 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국 시장이 또 새벽에 끝났을 때에 유리하게 작용했던 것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에 대한 협의 진행 가능성 이런 것들이 좀 유리하게 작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 이런 부분은 호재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 호재로 작용한 이후에 어떤 분야로 넘어갈 건가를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어, 준비되어 있는 자료 계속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 현재 나와 있는 부분에서 미국도 관세 완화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 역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어, 이제 뭐 금요일 날 그 미국의 어, 비농업 고용자 수, 그다음에 실업률 이런 것들이 발표될 텐데, 이건 발표된 이후에 토요일 날 아침 새벽에 우리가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결국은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 나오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상황이에요. 어, 잠재 성장률을 지금 갉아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 그렇지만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진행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오늘 어, 우리나라의 소비자 물가지수 나오니까 요거는 증시의 핫 이슈로 꼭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봐보시죠. 유럽 투자자가 미국에서 발 빼고 있어요. 왜 발 빼고 있냐면 관세에 대한 부분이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관세 정책, 경제 뭐 이런 쪽에 여권에 이제 미국에 끌려다니, 끌려다니기 싫다 이거죠. 그래서 미국에 투자한 자금을 지금 빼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 빼낸 자금을 본인 국가들, 그러니까 유럽 국가의 방산, 기술 이런 쪽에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미국도 좋을 리는 없을 거예요. 그죠? 자금이 빠져나가는 그런 여건이니까. 그래서 완화적 부분의 여건이 계속적으로 나올 거고, 일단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제 백 일 좀 더 지나간 거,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지금 이제 그 굉장히 강하게 얘기했었던 요 부분들, 기선제압에 의해서 만들어졌었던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있겠죠. 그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풀릴 때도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시장이 바뀐다고. 그 시장이 바뀌는 부분에 다시 한번 얘기하죠. 여유도를 준 겁니다. 그렇죠? 어, 다음 주에 연휴에 좀 더 깊게 생각하는 부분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부분이 움직일 거고 어떤 식으로, 어, 진행되는지 이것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돼야 되는 거고요. 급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뭐 오늘 사면은 좀 더 싸게 살 수는 있지만 뭐 그 다음 주에 사게 되면은 약간 비싸게 사더라도 그만큼의 그 보험 비용으로, 그러니까 안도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이 여건의 비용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크면 안 되겠지만, 그리고 너무 크게 벌어질 가능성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현재의 상황이 그렇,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도 아마, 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이런 부분들이 나올 텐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유럽 투자자들도 미국에서 발 빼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그 고무적이고, 어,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런 내용일 것 같고요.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우여곡절 끝에 광물협정 서명을 했어요. 광물협정 서명을 하니까 어떤 얘기가 나오나요? 러시아 전제 책임. <laughs> 어, 거론을 꺼리던 미국의 발, 미국의, 미국 측의 발표문에 러시아, 어, 전면적 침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글을 써놨단 말이에요. 어, 일단은, 어, 얻어낼 것을 얻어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는 트럼프의 협상적 전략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써, 사인을 해주고 서명을 해준 다음에 또 이 말을 바꿀 수 있는 그런 <laughs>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결국은, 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어, 전투가 더 치열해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죠? 조금이라도 더, 어, 그 유리한 협상의 테이블을 앉기 위해서, 어, 진짜 뭐 빼앗겼던 땅을 다시 찾거나 아니면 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더 침공을 해서 더 많은 땅을 침공을 해서 이 협의를, 협의와 협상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어, 여기에서 우리는 도출해야 될 것은, 아, 그러면 어, 재건 관련되어 있는, 어, 섹터들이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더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예, 그리고, 어, 미국은, 미국은, 어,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해서 뭐 러시아 물건을 사거나 러시아에 관련되어 있는, 어, 그 뭐 호의적 부분이 있었던 것들은 다 배제하겠다. 예, 재건 시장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다시 또 확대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자, 이제, 어, 이렇게 복잡한 부분을 뒤로 하고 우리는 대응 전략, 전략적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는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일 거고 오늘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오월 연휴, 어, 경계성 차익 매물이 증가한다는 것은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맞습니다. 이거예요. 포트폴리오 재정비. 우리도 해야죠. 어, 금융투자가 포트폴리오 재정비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금 비중을 좀 높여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현금 비중을 높인다라고 한다면 일정 부분 올라왔을 때에, 에, 차익 매도 아니면은, 어, 매도를 통해서 다음에 매매할 수 있는 여건 이런 것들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황금 연휴 핵심 섹터, 핵심주 이런 쪽을 봐야 되는데 저희가 제시하려고 하는 업종과 섹터는 바로 이쪽입니다. 한번 봐보시죠. 어, 한국, 중국, 일본 연휴 대목에 호텔 여행주 들썩 맞죠, 그죠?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여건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거고요. 실제 어, 관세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쪽이잖아요. 그렇죠? 어, 이런 쪽은 투자가 가능한 거예요. 아, 무슨 소리야. 현금 갖고 있으라며. 맞아요. 현금은 유지를 해놓고 만약에 어, 호텔이나 여행 아니면은 그 한한령 관련되어 있는 여건에 투자된다라고 한다면 현금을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현금을 다른 쪽에서 빼내야 돼요. 안 가는 쪽에서 빼내거나, 어, 그쵸. 어, 그리고 불리한 쪽에서 빼내서 현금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종목에 대한 교체와 순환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이 교체와 순환이 되는 그런 여건에서 시간이 필요하고 생각할 수 있는, 어, 여지가 있어야 돼요. 그 여지를 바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어, 그 포트폴리오 재정비에 대한 부분들 이런 쪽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거 마저 또 한번 볼게요. 중국 관광객 백만 명 늘면 삼 조 효과. 오.
괜찮죠? 어, 그러니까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돈을 쓰고 가는 거고 경제 유발 효과가 삼 조 효과래요. 그리고 여기에 무비자 시행 때는 더 가속, 가속화될 수 있는 거죠. 무비자, 무비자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어, 어, 최상목 경제부총리께서 어, 권한대행이었을 때 이 얘기를 먼저 해놨고요. 물론 이제 사임을 했고 사퇴를 했지만은, 음, 이 경제적 부분의 어, 제도, 그러니까 정책적 여건은 그대로 진행이 될 거라고요. 그래서 어, 오히려 여행주, 그다음에 한한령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경제의 구원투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삼 분기에 단체 관광객 허용도 검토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얘기는 경제부총리께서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결국은 삼 분기에 꽤 많은 어, 중국 관광객 아니면은 어, 여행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지금은 어, 뭐 연휴 들어가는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런 쪽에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거고요. 어, 종목을 하나 잠깐 본다면 요거 한번 봐볼게요. 음, 요런 종목. 아이고, 제, 죄송합니다. 잘못 쳤네요. 네, 요거 한번 봐보세요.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지케이엘도 마찬가지예요. 어, 오면 카지노 종목도 움직이잖아요. 이 여행주도 움직이는 거고 카지노 종목도 움직이는 거거든요. 결국은 움직이는 여건에서는 벌써 준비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일 년선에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과 그 지지 라인이 훨씬 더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 가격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 요거 누가 사는지 아세요? 요 밑에 보면은 이 기관들이 사거든요. 기관들 팔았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기관들은 계속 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포트폴리오에 대한 재구성. 기관들도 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도 해야죠. 자, 그러면 여행하고 카지노를 가, 갖고 같이 하고 있는 롯데, 예, 음, 음, 아이고, 롯데 예, 여기 관광개발 여기 여기 있네요. 잠깐만요. 여기 한번 보시면 돼요. 이렇게 눈에 보이죠? 벌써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봤어야 되는 거지. 자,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좀 더 크게 할게요. 여기 이렇게 요때 보는 거예요. 여기에 보고 움직이는 걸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요 위치에 있는 거를 찾는 게 훨씬 더 현명한 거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급하게 움직이고 올라간 걸 쫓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종목들이 꽤 많아요. 지금. 어. 여행주에서도 많아요. 모두 투어도 움직이지 않았고요. 잠깐 봐보세요. 예, 모두 모두 투어. 이, 이 종목을 사라는 게 아니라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모두 투어.
봐보세요. 이제 여기 움직이는 거잖아요. 가격적 부분에서 여기. 이걸 사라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여건이 찾아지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보면은 그 가능성이 있는 거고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요것도 참 좋은 여행. 지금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좀 이게 잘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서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가격적 여건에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찾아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이거를 굳이 사거나 뭐 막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여건으로 가는 게 아니라 결국은 우리가 준비하는 데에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어, 금요일 날 어제 휴장이었고 오늘 금요일이고 그다음에 주말 지나, 지나서 또 어린이날과 대체 휴일을 지난 이후에 또 한국 시장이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조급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포트에 대한, 그러니까 각각의 이 구독자님들 포트를 보고 포트에 대한 부분에 어떤 부분을 정리해서 넘어갈 건가, 그리고 현금을 보유해야 하고 향후에 어떤 쪽에 종목에 신경을 써서 매매할 건가, 이런 것들을 꼭 보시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오늘 아침 어, 그 미국 시장도 잘 끝난 그런 상황이니까 상쾌하게 어, 국장 어, 올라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여기 계시는 어, 구독자님들 어, 오늘 꼭 성공 투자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